국제무역 얘기할 때 빠지지 않는 게 있죠. 바로 관세입니다. 이게 참 흔하게 쓰이면서도 논란이 끊이지 않는 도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관세가 대체 뭐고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시작부터 좀 이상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. 아니, 왜 나라가 나서서 자국민들이 쓰는 물건값을 더 비싸게 만들려고 할까요? 좀 이상하게 들리죠? 근데 이게 바로 관세를 이해하는 핵심 질문입니다. 도대체 왜 정부는 스스로 물가를 올리는 정책을 쓰는 걸까요?
그 답을 찾으려면요, 일단 관세라는 게 정확히 뭔지부터 알아야겠죠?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 봅시다.
관세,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. 아주 간단히 말해서 수입품에 붙는 세금이에요. 해외에서 물건 들어올 때 세금을 딱 붙이는 거죠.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물건 한 개당 얼마 이렇게 딱 정해서 매기는 종량세고요. 다른 하나는 물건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비율로 매기는 종가세가 있습니다.
맞아요. 딱 통행료라고 생각하면 진짜 쉬워요. 다른 나라 물건이 우리나라 국경이라는 문을 통과할 때, 자, 통행료 내고 들어오세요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. 어때요? 아주 직관적이죠?
자, 그럼 이 통행료가 시장에 딱 하고 붙으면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그 연쇄 반응, 그 메커니즘을 지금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.
모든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기준점부터 잡아야 해요. 바로 세계 가격입니다. 이건 뭐냐면 관세 같은 게 하나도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에서 전 세계 시장에서 형성되는 가격이에요. 말하자면 기본값 같은 거죠. 바로 이 가격을 기준으로 모든 변화가 시작됩니다.
자, 보세요. 지금 이 그래프가 바로 그 시작점이에요. 관세가 전혀 없는 자유무역 상태. 이럴 땐 당연히 국내 가격도 더 싼 세계 가격, 피더블유랑 똑같아지겠죠. 아주 심플하고 뭐 이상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자, 그런데 여기서 정부가 관세를 딱 부과하면 어떻게 될까요? 바로 이렇게 됩니다. 수입품의 국내 가격이 기존의 세계 가격 피더블유에 관세가 더해져서 저기 보이는 더 높은 가격 피티로 껑충 뛰어오르는 거죠. 이게 바로 관세의 가장 첫 번째 효과고 모든 변화의 시작점입니다.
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관세가 단순히 수입품 가격만 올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게 핵심입니다. 보세요. 수입품이 비싸지니까 굳이 가격 경쟁을 할 필요가 없어진 국내 제품들도 덩달아 가격을 슬쩍 올릴 수 있게 되는 거죠. 결국 시장 전체의 물가가 오르는 효과로 이어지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가격이 올랐습니다. 그럼 이 변화 때문에 경제 전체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누가 웃고 누가 울게 될까요? 이제 그 이해 득실을 하나하나 따져볼 시간입니다.
이 가격 상승 때문에 이득을 보는 사람, 그리고 손해를 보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지 한번 제대로 분석해 보죠.
첫 번째 승자, 바로 국내 생산자들입니다. 당연하겠죠. 경쟁 상대인 수입품 가격이 비싸졌으니까요. 이제 자기들 물건을 더 비싼 값에 더 많이 팔 수 있게 된 거죠. 그래프에서 저기 A 영역 보이시죠? 저만큼 생산자들의 주머니가 두둑해지는 겁니다.
승자가 또 있습니다. 바로 정부죠. 왜냐? 관세는 결국 세금이잖아요. 수입품이 들어올 때마다 꼬박꼬박 세금을 거두니까요. 그래프에 저 네모난 C 영역이 바로 정부가 벌어들이는 관세 수입이 되겠습니다.
그럼 패자는 누구일까요? 네, 안타깝게도 바로 우리 소비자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똑같은 물건인데 이제 더 비싼 돈을 내고 사야 하잖아요. 소비자가 보는 손해는요, 그래프에서 A, B, C, D 이 네 영역을 전부 합친 것만큼이나 어마어마합니다. 생산자랑 정부가 얻는 이익을 다 합친 것보다도 훨씬 크죠.
자, 이 표를 보시면 상황이 한눈에 싹 들어오죠? 소비자는 손해, 그리고 국내 생산자와 정부는 이득. 아주 명확합니다.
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. 정말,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남았습니다. 잘 보세요. 생산자와 정부가 얻는 이득, 즉 A와 C를 합쳐도요, 소비자가 잃는 전체 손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보다 작아요. 그럼 중간에 사라진 건 뭘까요? 바로 저 삼각형 B와 D 영역입니다. 이건 누구의 이익으로도 가지 않고 그냥 공중으로 사라져버리는 손실. 경제학에서는 자중손실이라고 부르는데요. 말 그대로 우리 경제 전체의 파이가 그냥 줄어들어 버리는 겁니다.
자, 지금까지 이론적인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. 그럼 이게 실제 현실 세계에서는 어떻게 나타날까요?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생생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.
사례는 바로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사이에 있었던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입니다. 당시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부과했던 관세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방금 배운 이론이 진짜 맞는지 한번 검증해 보죠.
모든 건 이천십팔 년에 시작됐어요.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. 특정 중국산 제품에 대한 미국의 평균 관세율이 갑자기 저렇게 가파르게 치솟기 시작하죠. 이게 바로 모든 사건의 원인입니다.
자, 그럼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? 바로 이 다음 그래프가 보여줍니다. 관세율이 오르기 시작하자마자 거짓말처럼 해당 상품들의 미국 수입액이 뚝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?
우리가 앞에서 봤던 이론이 현실 데이터로 그대로 증명되는 순간입니다.
결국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아주 명확해요. 관세가 오르니까 수입이 줄었다. 이겁니다. 그만큼 관세라는 정책이 국제무역의 흐름을 바꾸는데 아주 직접적이고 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.
자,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전부 종합해서 결론을 내려볼 시간입니다. 관세 정책의 가장 핵심에 있는 그 딜레마, 바로 trade-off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해볼게요.
결국 관세는요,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. 한쪽 면을 보면 분명 국내 산업을 보호하고 정부는 세금을 더 걷는다는 장점이 있죠. 외교 무대에서 강력한 협상 카드가 되기도 하고요. 하지만 동전을 뒤집어 보면요, 소비자들은 더 비싼 값을 치러야 하고 경제 전체에는 비효율적인 손실이 생깁니다. 자칫 잘못하면 상대방의 보복 관세를 불러와서 더 큰 무역 전쟁으로 번질 수도 있고요.
정리하자면 관세는 필연적으로 승자와 패자를 만듭니다. 누군가를 보호하기 위해 다른 누군가는 비용을 치러야 하는 구조죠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남는 질문은 이겁니다. 과연 국가는 어떤 상황에서 또 어떤 가치를 위해 그 비용을 감수하는 결정을 내려야 하는 걸까요? 그 대가를 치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언제 판단해야 할까요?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